됐네 이거.
폭발.
맞다이 한번 해볼까? 어? 혼자 왜 그래?
오, 오, 오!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한테 왜 그래?
자, 그러면은 게임 할 건데요. 자, 이 게임은 안전하게 물건을 옮겨가지고 환전을 해서 돈을 채운 다음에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는 게임이고, 중간중간에 이제 좀 무서운 괴물 친구들이 있어요. 걔네들을 피해서 주워야 돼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여러분 와보실래요? 자, 여기로 오시면요. 요거, 요런, 요런 물건 있죠?
야,
클릭해 보실래요? 그렇게 해서 카트에 넣어. 어, 어이구.
아!
깨먹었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laughs> 돈 날린 거예요.
누가,
이제 연습했으니까 이제 잘 찾아보세요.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조심, <laughs> 조심히 옮기세요.
언니!
어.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이천 얼마짜리 지금 다 부숴 먹었어요.
에, 그거를 자랑처럼 얘기하면 여면님
오.
네.
피 한 칠십 남으신 건가? 아이고,
아!
어, 뭐야?
여면님.
아니, 론님, 론님.
응.
제가 들어보세요.
응.
제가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응.
쭉 갔는데 갑자기 뒤에서 <laughs> 하는 애가 쫓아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야 이러면서 딱 뒤를 봤는데 갑자기 제가 막 잡혀가면서 끌려가요. 근데 그 남자 목소리가 <laughs> 하면서 가는데 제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아세요?
어, 어.
아유, 그랬구나.
온다, 온다, 온다. 어! 아! 아!
방금 그 썰을 실제로 봤어요, 방금. 그 썰 얘기 끝나자마자 진짜 똑같이 잡혀갔네. 그 썰 내용처럼.
아,
너무 무겁다 이거. 아.
어, 여기 뭐 있다.
카트 찡긴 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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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개나 있는데? 육백 원짜리 하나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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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아, 돈 다 깨진다. 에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
어, 잠깐만, 오른, <laughs> 왼쪽에 무슨 사진 있어.
안녕하세요.
너 이거 보고 무섭다는 거야?
무서워.
개웃겨. <laughs> 아니, 저거 보고 무서워하는 거 개귀엽네.
오, 사천삼백 원.
본인같이 다 아름다운
어, 아,
어!
다이아몬드.
깨진다, 깨진다.
안 돼!
조심. <laughs> 용암 같은 미친놈 저거. <laughs> 뭐야? 왜 자꾸 타조 내 옆에 있어? 어머, 너 왜, 너 왜 그런 식으로 <laughs> 위에서 나 밑으로 내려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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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나 내려놔, 내려다봐. <laughs> 그만하게. 어?
오!
자, 우리 이번 라운드 깨고 집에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좋아요.
와, 이만 이천 원씩 두 번 모아야 돼.
우와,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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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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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왜?
삼만 오천팔백 원짜리.
오!
어, 같이, 같이.
잠깐만. 저거는 카트 넣지 마. 카트 넣지 말고 그냥 바로 여기다 옮기자.
갖다 놔야 돼.
어, 갖다 놓자. 자, 자, 바로, 바로. 잠깐만, 삼만 오천 원이면 바로 끝나네. 아, 여기 넣어야겠다, 그럼.
네, 바로
아,
여기 넣어.
끝나서 그냥 놔두자.
어, 놔두자. 오케이.
네.
카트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거 하죠.
얘를 가로로 놓자.
좋아요, 좋아요. 으짜, 으짜, 사만 오천.
놓자, 놓자.
잠시만, 이거 가로, 가로로 돌려야 되는데?
오케이, 빼. 됐어, 됐어. 나와요.
어, 이거 잘릴 텐데요?
어.
천오백 원짜리 컵이다.
이천삼백 원.
어, 어, 조심, 조심. 나 숙일게. 잘 들고 가.
이거 좀 가져가 주세요.
어, 위험할 뻔. 어, 뭐야? 미친놈, 미친놈. 아, 미친놈. 아씨. 아니, 미친. 저 새끼, 저 새끼 어떻게 해야 돼? 저 새끼. 저 새끼 어떻게 해야 돼?
저희 물건 다 깼는데, 아니.
아니, 미친. 우리가 아직 안 가본 방이 있나? 이 정도면 많이 찾은 것 같은데. 아까 깬 게 설마 너무 컸나?
어, 방 픽업했다.
마녀스프 항아리 안 들어가 봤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그거 된다는데요? 죽는다는데? 저거 써서 올라가면 큐브가 있다고? 그 아까 항아리 있잖아.
네.
항아리가 점프를 할 수 있나 본데?
테스트, 테스트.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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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쉣.
오,
큐브가 아니라 돈다발인데?
돈다발? 잠깐만.
네.
일단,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제가 갈게요. 저걸 잡을 수 있, 있을까? 오! 홀리 쉣.
어?
안 되겠다. 저렇게 해놓고 이천 원이면 개
와우. 어떻게 올라가야 돼, 이거?
페열. 그니까 저 어떻게 올라가? 야, 그럼 어쩔 수 없다.
그게 없어가지고.
저거 포기하고 다른 거 찾자. 와, 근데 우리 진짜 다 찾은 거 같은데 어떡해? 돈이 안 되면? 다 찾아봤는데 진짜. 야, 우리 막 아니 그러니까 지금 돈이 <laughs>
아, 이제 없는데?
계세요?
네.
저 큐브 찾았거든요?
어, 진짜요?
제가 방법을 찾긴 했는데 제가 피가 많이 까여가지고 못하거든요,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저 근데 피 몇이신데요?
지금 십오 남았어요.
그, 아, 저도 아슬아슬한데 이십팔인데.
근데 방법이 뭐냐면 이쪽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여기를 등지고 여기 안에 들어가서 컨트롤 누르고 더블유 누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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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잠시만. 차라리
어, 저렇게. 어, 까비!
오!
어, 죽었는데?
그 피를 여면님한테 몰아주고 여면님이 하는 방법을 아시니까 그냥 해보죠. 아씨, 아씨.
이쪽 본다.
야, 큰일 났어. 대가리도 왔어. <laughs> 어떡해?
<laughs>
눈, 눈이 엄청 크시네.
아니, 밑에 눈 제일 큰 애 있어요. 조용히 하세요.
본다. 어, 뒤돌아본다.
여면님, 든, 여면님한테 피 몰아주죠, 피터님. 됐죠? 우리의 희망, 여면. 가보죠.
제발요.
파이팅. 어?
아! 오, 피 얼마 깎였어, 안 깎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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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파이팅, 파이팅.
조금 이쪽 보고 해야 돼.
나 여기 문 닫아버릴게, 그냥. 거짓말. 야, 거머리 온다, 거머리.
성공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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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다.
근데 거머리가, 거머리도 침투했거든요?
어? 만 원짜리인데?
어, 만 원이요?
이거 돈다발
아, 아, 어, 일단 돈다발 받을게요.
놓을게요.
네. 오케이. 어, 어, 뭐야, 이거.
사천, 사천 원짜리.
괜찮아요. 놓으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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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이건 되지 않을까?
어, 근데 사천오백 원이면 되긴 해요.
아닌가? 저 떨어져 버렸는데요?
괜찮아요. 이거, 이것만 해도 안 깎이면 돼. 잠깐만, 이거, 네, 카, 사천오백 원으로 돼요, 지금.
사천오백 원으로 되나?
씨. 야, 개망,
아니, 오리.
오리가, 오리가 돈 날렸는데?
아니, 미친. 아씨, 미친. 응, 아니야. 어, 뭐야? 거머리 새끼잖아. 돈 되는 건 줄 알고 기뻐했어. 지금이니. 카트, 카트, 카트. 카트 가져와야 돼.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얘들아, 나 어떡해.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아, 놀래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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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나도, 나도. 아, 에, 이거 들죠, 들죠, 그냥. 들어서 옮기죠.
나 미션 임파서블 하고 왔어.
어, 나이스, 나이스. 오백 원 있나? 그.
오, 사백, 사백팔십 원 깎였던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라도. 돌림판. 이렇게 밀어. 아, 육백 원 모자라네?
육백 원?
아, 육백 원 모자라, 육백 원. 아, 백 원, <laughs> 씨, 백 원.
<laughs> 누나, 팔아볼게요.
아니, 야, 백 원, 백 원 모자라.
누나, 팔아볼게.
백 원. 한번 다시 도전? <laughs> 화이팅!
계산, 계산해야 돼.
<laughs> 우리 너무 짠내, 나.
뒤돌,
이게 다 그 동상 하나 깨부순 게 너무 커.
뒤돌고, 아, 여긴가?
<laughs> 신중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쉽다.
어? 어?
아이고.
어디 가셨나? 아이고.
아, 각도 좀만 튀면 될 것 같은데.
피 몇 남았어요? 어, 한 번, 한, 한 번 더 할 수 있겠는데?
삼십.
한 번? 화이팅, 화이팅. 오, 화이팅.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나는 혹시 모르니까 백 원짜리 있는지 찾아볼게. 미친놈이 진짜. 거짓말하지 마. <laughs> 너 나 따라다녀? 아, 제발 뭐 하나 빠뜨린 거 없나? 아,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지금 백 원이. 어머, 뭔데?
나야.
내 오리가 내 위치 찾아줘. 아, 너 뭐하냐고. 아, 너 뭐하는데. 아, 조용히 해, 씨, 오리 새끼야. 아씨, 짜증나.
론님, 문제가 있어요.
뭐요?
여기 한 명 더 올라와야 이거 꺼낼 수 있어.
<laughs> 오케이.
내 힘이 딸려.
야, 그러면 <laughs> 오케이. 도전! 야, 나 도전할게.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그거 올라가는 거?
그, 그, 저기 보여요? 저기? 유리창 보여요?
예, 예, 유리창 보여요.
항아리에서 저쪽을 바라보고 저쪽 벽면을 향해서 붙어서 앉아 있어요.
네. 앉아 있으라고요?
예, 저길 바라보고 항아리 안에서 앉아 있어요.
어, 컨트롤 컨트롤 누르면 돼요, 그냥?
예, 예.
오케이, 확인. 해볼게요. <laughs> 진짜 목숨을 건 마지막. 여기 맞죠? 제가 바라보는 쪽 맞죠?
네. 네.
오케이, 간다. 나 몰라. 진짜. 아, 화이팅. 간다!
걸어가서, 앉아서,
걸어가서, 어, 지금 갔어. 했어. 간다.
뻥.
야!
안 돼!
어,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살아있어!
안 죽었어?
어, 안 살아있어. 어, 나 피 이 남았어.
이걸 사네?
근데 지금 뭐가 부족했죠, 방금?
어.
미친놈.
방금 각도가 여기 왼쪽 창문 바라보고 해보실래요? 아, 저거 왔구나.
<laughs> 저거 와가지고 너무 끔찍해서. 어, 아니, 아니, 둘이 싸우는데?
좀 싸운다.
어? 잘 됐다.
어, 좀 돈 나오나? 돈 나오나?
그니까. 쟤, 쟤, 아, 쟤 죽, 쟤 죽으면 돈 나오는데? <laughs> 야, 야, 피터님 시체로 죽여봐. 아, 다시 바뀌었다. 아, 이제 갔어. 자, 방향을 어떻게, 어, 어디로 바꾸라고요? 여기 창문 보고 했는데 방금 실패했어.
창문 제일 왼쪽 바라보실래요?
아, 왼쪽 창문? 타조, 너 피 몇이야?
저 사요.
조졌네 이거.
<laughs> 진짜 어이없네.
이거 이거 어라?
어, 어, 어.
<laughs>
뭐가 터진 거야?
어?
제가 터졌는데요.
좆됐네?
아주
타조야, 네가 도전해야 돼.
밖에?
아니, 타조, 타조 미쳐가지고.
어, 거기서 그러지 말고 올라와 봐요. <laughs> 마지막 도약 해봐야 돼. <laughs>
타조, 마지막.
어디 봐요, 어디 봐요?
그 반대로, 반대 계단 와봐요. 네. 거기서 항아리를 들어가면서 저기 창문 세 개 있잖아요.
이제 저거 던져서 던져서 밑으로 바닥으로 던.
창문 일, 이, 삼 번 있으면 일 번을 바라보고 앉아 있어요.
응.
네, 일 번.
마지막 올림픽 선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아!
됐네, 이거.
<laughs> 폭발.
아,
마다이 한번 해볼까? 어? 혼자 왜 그래?
오, 오, 오!
어?
오, 오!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한테 왜 그래? 너, 너, 나한테 왜 그러냐고.
이거 없는데.
씨. 억울해 죽겠네.
아, 아 웃겨서.
아, 진짜. 아, 개웃기네, 진짜로. 아.
아, 아, 아
아,
와.
눈물 날 것 같아.
백 원이 없어가지고.
너희 샹놈
아니, 도대체.
현금으로 백 원 안 되나?
새끼들.
현금으로 백 원 송금 안 되나?
괴물 만났어.
야, 이제 귀신까지 왔다.
어이, 할배 일로 와봐. 어이, 일로 와봐.
<laughs> 부른다. 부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야.
뭐 하는데?
아, 오리한테 싸우라고 그 유도하나 유인하나 봐요.
아, <laughs> 아, 할배랑 오리랑 싸우게 하려고?
<laughs> 할배랑 오리랑 싸우게.
꿈이, 꿈이 야무지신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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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싸워, 싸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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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리야, 오리야, 좀 싸워봐. 언니 잘하신다. 오리랑 안 싸워, 이 사람. 오리.
잠깐만, 기력이 없는 스태미나가, 스태미나가,
아, 까비.
<laughs>
스태미나가 없어.
아, 진짜 개웃긴다.
아,
아니, 오리 갑자기 하늘 나는, 오리 날다 뭔데? 오리 왜 자꾸 하...
아, 저 그거 보고 놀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리.
애가 뭐, 아니,
자, 야, 데스매치 가자. 마지막.
야,
아니 억울해.
오.
제리나! 오리! 어이구. 아니, <laughs> 저거 뭔데? 타조? 타조 저거 뭔데?
야, 아이야, 아,
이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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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앗, 이앗.
아,
피터! 두 번 왕관은 안 된다. 어, 아싸!
아니야.
이겼다! 예! 어, 뭐야, 이거? 훅, <laughs> 분리수거라뇨?